회로 오류를 조금 수정하고 왔습니다. 자, 굿엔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엔 단서를 한번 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른 진행을 해볼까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안드로이드 피규어입니다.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자, 현재 이 탈출맵에는 세 가지의 단서가 있습니다. 자, 원작에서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단서를 찾는 형식인데, 어, 그거를 이제 마크로는 구현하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따로 쪽지 형식으로 증거를 찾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clears throat> 먹질 않겠어. 아. 자, 갑시다. 화장실로 가면 이제 로버트 방에 열쇠가 있겠죠? 자, 여기입니다. 음, 되게 멘트가 없어졌다. 실은 제가 이거 되게 여러 번 찍는 거거든요. 매번 찍을 때마다 다 끝나고 보면은 야, 영상 녹화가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몇 번째 찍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아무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버트 방에 열쇠를 열어주고, 문을 열어주고, 자, 나는 그녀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었어. 그녀가 가까이 오고 있어. 유령! 베일에 쌓인 악마? 자, 갈게요. 전화 받으러 갈게요. 잠깐만요. Hello, I see you. 자, 그 다음은 어디였죠? 바로 부엌입니다. 자, 풍선이 생겼고요. 터져라! 어, 나왔다, 나왔다. 그분이 나오셨다. 되게, 되게 할 말이 없다. <laughs> 네, 일단 숨어 있을게요. 자, 아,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로버트의 쪽지가 시작되고 나서부터는 놀랍게도 뭐가 나옵니다. 아, 갈 때 됐죠? 자, 쪽지 나왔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뭐야? 어, 생겼죠, 생겼죠? 단서가 생겼습니다. 자, 배터리 건전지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빛은 너의 친구야. 자, 일단 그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 쪽지는 나중에 그분 나오시면은 천천히 숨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가죠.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랄랄라. 건전지를 찾아봅시다. 자, 이게 보시면 아까 이게 건전지가 매번 위치가 달라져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그 배드, 아까라 해야 되나? 아무튼 배드 엔딩이랑은 건전지 위치가 다 달라요. 네. 그래서 하실 때마다 열심히 찾으세요. 아, 나왔죠, 나왔죠? 전 이 방에 숨겼어요. 이 방 말고, 이 방 말고. 이 방에 숨겼어요. 왜냐하면 이 방에 단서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저기 쪽지가 있어요.
그리고 건전지는 덤. 자, 읽어보죠. 아까 얻었던 거부터. 자, 여기를 보고 어디 보고 봐야 돼? 자, 바닥 여기 여기 여기. 자, 그녀는 아주 나쁜 일을 하고 있다. 아까 메모였고요. 이번에 얻은 프린트물. 나는 좀 연구를 해봤다. 그 기록은 나의 외가 쪽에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것이었다. 난 처음에 그것을 믿을 수 없었다. 하지만 그것은 밝혀졌다. 그녀는 나의 고조 할머니였다. 나는 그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정, 모르지만 그녀가 그녀의 삶 동안 정말 나쁜 짓을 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라고 하는 쪽지를 발견했죠. 음, 심심한데 우리 검은 과부씨 만나러 갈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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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네 계시네. 아이고 아이고 계시네. 도발? 아 맞다, 이거 원래는 오 가서 이거 원래는 한 번 죽으면 게임 오버인데 또 한 번 죽으면 game over 하면은 좀 그래, 그래서 제가 실은 game over라고 해놓긴 했지만 딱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놨어요. 네, 그렇다고요. 그래도 또 제가 그걸 말, 말해놓으면은 기회가 딱 한 번 더 있다고 또 일부러 죽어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따로 말은 안 해두었습니다만 사실 딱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 한번 죽어볼까요? 우선 비상열쇠를 좀 얻어두고 한번 죽어보겠습니다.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딱 한 번까진 괜찮은데 두 번 죽으면 끝이에요. 끝. 아 그래, 단서를 찾아야지. 단서. 여기 보시면 아까 단서가 이번에는 이 밑으로 들어가셔서 단서 주워야 돼요. 자, 단서 일지, 일지를 얻었어요. 그 다음에 비상열쇠. 자, 일지. 나는 매일매일 더 지쳐간다. 내 좁은 사무실의 벽이 가까워지고 있다. 가까워지고 그림자들이 나를 쫓아온다. 나는 그녀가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안다. 자, 이렇게 단서 세 개를 다 찾았어요. 자, 왔죠, 왔죠. 자, 한번 죽어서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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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뜬금없이 여기서 그게 되네. 아, 죽으면 원래 게임 오버인데 여기 딱 한 번 더 비밀의 방이 있죠. 자, 딱 한 번 부활할 수 있습니다. 딱 한 번 부활.
자, 비상문 열고 갑시다. 자, good ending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없죠? 자, 비상열쇠 사용했습니다. 일단 노래가 끝나면 좀 갈게요. 자, 갑니다. 이렇게 하면 여, 여기서 나오죠? 검은 갑부 나오죠? 손전등을 들고 당황하지 말고 비추세요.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너무 가까이 가도 죽으니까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비추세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비추면 이렇게 연기가 납니다. 검은 갑부가. 그러면서 일단 죽습니다. 완벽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 들어가면 돼요. 너무 거리 두고 가시면은 죽기 전에 이동되기 때문에 거리를 두시고, 아, 거리를 좀 가까이 하면서 하셔야 합니다. 가 날라오죠? 갑니다. 오, 굉장히 부드러워 보입니다. Next you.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양초를 찾으러 갑시다. 자, 양초 생겼죠? 자, 이번에 단서를 모두 찾았고 good ending으로 볼 준비까지 했습니다. 자, 빨리 라이터를 찾아서 끝을 보도록 합시다. 자, 라이터. 자, 양초. 자, 왔죠, 왔죠, 왔죠. 던져, 던져요, 던져. 이야!
오, 나 죽을 뻔. <laughs> 야, 불을 꺼야겠어. 야, 이제 소화기로 들어가 봅시다. 소화기가 저기 말고 청소 연구함 쪽에도 있거든요. 근데 절로 지나가면 불 붙기 때문에 굳이 네, 이쪽으로 가도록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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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이제 <laughs> 로보트 방으로 돌아가면 되죠. 자, 쪽지를 얻었습니다. 불이 켜졌어요. 드디어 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원래라면 여기 뒤에 있어야 되는데 없죠.
You survived the night and escaped the threat of the Black Widow. However, you found some clues.
자, 세 개 단서.
But one question remains. Will you be back tomorrow?
굳이 단서를 찾아야 굿 엔딩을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아까 그냥 비상통로에서 그 검은 과부를 죽이기만 하면은 굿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